여러분 안녕하세요, HAPPATV입니다. 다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나요? 저는 굉장히 아프고 또 아픈데 굉장히 바쁜 그런 크리스마스를 보냈습니다. 여러분들은 다들 건강 잘 챙기시고 감기 안 걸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컨텐츠는 무신사와 내셔널지오그래픽과 함께 하고요. 제가 지금 무신사 홈페이지를 보면은 많은 브랜드들이 패밀리 세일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내셔널지오그래픽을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내셔널지오그래픽은 65%까지 최대 패밀리 세일을 하고 있고요. 24일 화요일부터 31일 화요일까지 진행을 합니다. 이런 기능성 브랜드들, 아웃도어 브랜드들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조금 나가는 편이어서 65% 같은 경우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거든요. 한번 어떤 아이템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먼저 모델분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모델분이 다양한 내셔널지오그래픽 아우터류를 착용을 했고요. 멋있네요. 네, 저랑은 이따 비교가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이런 게 있네요. 무신소리라고, 첫눈 온 날 캠핑 ASMR. 아, 캠핑을 내셔널 지오그래픽이랑 같이 함께 했나봐요. 근데 굉장히 둘이 뭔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이따 자기 전에 보도록 할게요. 네, 어떤 아이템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먼저 보시면은 다양한 아우터류들이 있고, 네, 전 제품 다 이렇게 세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한번 괜찮은 아이템 어떤 게 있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쁘다. 이런 것도 살짝 오버하게 입으면 굉장히 이뻐요. 요것도 굉장히 괜찮아요. 이런 퍼로 포인트 주기도 좋고, 가슴 쪽에 주머니가 있잖아요. 이 주머니도 굉장히 활용도가 좋아요. 되게 깔끔하네요. 그리고 옷뿐만 아니라 이렇게 뭐 가방이나 신발, 네, 다양한 액세서리도 있습니다. 모자도 있고요. 그래서 오늘 이 중에서 제가 세 가지 아이템을 골라봤어요. 세 가지 아이템 고른 기준은 일단 제 기준에서 한겨울용 아이템, 겨울철 필수용 아이템으로 골랐고, 그리고 무조건 따뜻해야 되고 따뜻하면서도 기능성이 좋은 그런 아이템으로 한번 골라봤습니다. 어떤 제품인지 한번 보시죠. 네, 여러분, 제가 옷을 갈아입고 왔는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아이템 총 세 가지예요. 옆에 있는 롱패딩과 제가 입고 있는 패딩 베스트, 그리고 이너로 입은 스웨트셔츠까지 이렇게 세 가지를 먼저 소개를 시켜드릴 거고요. 먼저 제가 입고 있는 이 패딩 베스트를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 패딩 제품의 이름은 이제 바이슨 덕다운 패딩 베스트인데, 제가 이 아이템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우선 저는 패딩 베스트를 좋아합니다. 제가 일하는 환경이 이제 실내지만 조금 추워요. 그래서 겉옷을 입고 일하기엔 좀 불편하고, 그렇다고 안 입으면 또 춥고, 그래서 이렇게 패딩 베스트를 즐겨 입는 편인데, 이 아이템은 이제 활용도가 좋은 게 저처럼 이렇게 실내에서 일하는 분들 입어도 좋지만 야외에서 활동하시는 분들 이런 패딩 안에 이너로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 코트 안에 이너로 입어도 겨울철에 따뜻하게 코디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템은 좋은 게 이제 이 안감을 보시면은 등 쪽에 발열 소재로 한 번 더 덧대어져 있어서 더욱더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고, 그리고 목 부분이나 주머니 안감도 이런 폴라플리스 소재를 사용해서 더욱더 따뜻하게 코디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 지퍼를 열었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요. 지퍼를 또 채워주면은 이런 느낌으로 코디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패딩 베스트의 사이즈는 105 사이즈고 저는 한 사이즈 오버핏으로 입었어요. 제가 입었을 때 이 정도 느낌이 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입고 있는 멜리타 오버핏 맨투맨입니다. 이 제품은 말 그대로 오버핏으로 나왔고요. 제가 입은 제품의 사이즈가 100 사이즈예요. 제가 입었을 때 이 정도 느낌이 나요. 이 제품은 보통 다른 브랜드에서 많이 나오는 이제 로고 플레이 맨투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왼쪽 가슴에 내셔널지오그래픽 로고가 들어가 있고 뒤쪽에도 내셔널지오그래픽 로고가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이 제품은 같은 로고 플레이 맨투맨이지만 이 로고가 조금 더 고급스럽게 느껴져요. 보통 다른 맨투맨들은 이제 맨투맨 컬러와 로고의 컬러를 조금 다르게 줘갖고 로고가 눈에 더 잘 띄게 이렇게 프린팅이 많이 되어서 나오는데, 이 제품은 좀 로고 컬러와 맨투맨 컬러 좀 비슷해요. 로고는 이제 약간 좀 그레이 컬러라고 해야 되나? 실버 컬러라고 해야 되나? 이게 뭔가 조금 더 고급스럽게 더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안감은 기모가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겨울철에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확실히 이제 맨투맨 자체는 비슷한 가격대의 맨투맨과는 다르게 원단이나 마감이 확실히 더욱더 좋은 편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겨울 생존형 필수 아이템 카이만 구스 롱패딩입니다. 이 제품은 여러분 활용성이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보시면은 손목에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서 여기다 뭐 교통카드라든지 아니면 뭐 이것저것 넣어서 수납하기 굉장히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손목에 이렇게 이중으로 한 겹 덧대어져 있어서 더욱더 따뜻하게 코디할 수 있고, 그리고 이런 two-way 지퍼도 굉장히 활용하기가 좋죠. 그리고 이 패딩도 아까 이제 다운 베스트처럼 등 쪽에 발열 소재로 한 겹 더 덧대어져 있고, 그리고 목 부분과 주머니 안감에도 마찬가지로 폴라플리스 소재로 되어 있어서 더욱더 겨울철에 따뜻하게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패딩 안쪽에 가방끈처럼 끈이 있잖아요. 이 끈이 뭐냐면은 이제 내가 밖에서 활동을 하다가 뭐 안에 백화점이나 뭐 마트 이런 데를 들어가요. 그럼 덥잖아요. 그럴 때 딱 이렇게 패딩을 벗어요. 벗어서 딱 이렇게 코디를 하는 거죠. 실내에선 더우니까. 그래서 그냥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냥 활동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뭔가 야외에서 내가 활동을 해야 되는데 옷이 불편하잖아. 겉옷이 좀 굉장히 크고 헤비하니까. 그럴 때도 그냥 이런 식으로 벗어서 활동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끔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이 롱패딩 코디 어떻게 하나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롱패딩으로는 코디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옷을 다 가려버리잖아. 다 가려버리기 때문에 코디하기가 어려운데, 저는 그나마 이제 롱패딩을 좀 코디를 할 때 좀 딱 맞게 입어요. 일단 롱패딩 자체를 좀 지금 입은 것처럼 이렇게 저스트 핏으로 입는 편이에요. 왜냐하면은 오버핏으로 입으면은, 저는 그래요. 오버핏 코디를 할 때 상의랑 하의 밸런스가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상의를 오버핏으로 가면 하의도 마찬가지로 오버핏으로 가는데, 이거는 뭐 이렇게 밑에가 보이질 않잖아요, 입으면 바지가. 그래갖고 굳이 오버핏으로 갈 필요가 없고, 오버핏으로 가면은 굉장히 또 핏이나 실루엣이 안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딱 저스트로 입는 편이고, 그나마 이제 롱패딩 코디를 할 때 보여지는 곳에 조금 더 신경 쓰는 편인 것 같아요. 뭐 모자라든지 아니면 뭐 가방이나 신발, 이렇게 보여지는 곳에 조금 더 신경을 써서 포인트를 주는 편인 것 같습니다. 이 패딩의 사이즈는 100 사이즈이고 제가 입었을 때 이 정도 느낌이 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내셔널지오그래픽 제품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확실히 아웃도어 브랜드라 그런지 원단이나 마감은 확실히 좋은 것 같은데, 굳이 아쉬운 점을 뽑으라면 조금 디자인이 조금 너무 심심하지 않나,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근데 기능성이나 실용성 아이템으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저는 겨울용 아이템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